조루 수술 후에 민감도 검사가 많이 좋아졌는데도 효과가 없으시다면 성관계 습관을 체크해 봐야 됩니다. 가장 흔한 잘못된 습관 1번은 피스톤 운동 속도입니다. 피스톤 운동을 쉬지 않고 빠르게 해야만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본인과 파트너의 쾌감 때문일 수도 있고 중단하거나 늦추는 건 비겁한 행동 아니냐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관계에도 적절한 요령이란 게 있습니다. 사정감이 올라오려고 할 때 깊이 삽입한 상태로 잠시 멈추거나 체위를 바꾸면서 잠시 뺀다거나 하는 식으로 속도 조절을 하면서 위기를 한번 넘기면 또 2, 3분 정도를 연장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최종 목표는 5분을 넘기는 겁니다. 잘못된 습관 두 번째는 완전 발기가 되기 전에 삽입하는 겁니다. 조루인 분들은 질내에서 1초라도 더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강해서 80% 발기 상태로 삽입을 하면 조금 후에 질내에서 100% 발기가 되고 그때부터 시간이 카운트 되기 때문에 질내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난다고 생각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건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발기 강직도가 올라올수록, 다시 말해 단단해질수록 둔감해집니다. 따라서 완전 발기가 되기 전에 삽입하면 초반에 굉장히 강한 자극을 받게 되고 결과적으로는 오히려 시간이 짧아집니다. 잘못된 습관 세 번째는 성관계 전에 여성에게 입이나 손으로 애무를 받는 겁니다. 이 세 번째는 좀 전에 말씀드린 두 번째, 완전 발기 전에 삽입하기와 비슷한 이유입니다. 그런데 애무를 받는 것이 조루에 불리하다는 걸 알면서도 이 자체가 너무 좋아서 계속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목표가 조루 탈출, 즉 5분 넘기기라면 나의 쾌감을 조금 포기하고 오히려 반대로 내가 여성을 애무해줘야 됩니다. 남자는 흥분이 될수록 발기가 단단해지지만 여성은 흥분이 될수록 질 입구가 넓어지고 분비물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 그러면 당연히 남성 입장에서는 자극을 덜 받기 때문에 시간 연장에 유리합니다. 이 세 가지 잘못된 습관만 고치셔도 조루의 획기적인 효과를 볼 수 있으실 겁니다.